영상 편집을 처음 시작할 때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정말 막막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 채널에 5분 만에 배우는 영상 편집 순서 요 콘텐츠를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셨는데요. 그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건 편집은 순서만 잡아도 훨씬 수월해진다 라는 점이었습니다. 순서를 모르고 시작하면 불필요하게 왔다 갔다 하게 되고 같은 동작을 반복하면서 시간이 계속 늘어나는 악순환이 생기기 쉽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에서 말했던 흐름을 기반으로 제가 실제 편집 화면에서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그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하나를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만드는지 그 흐름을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새 프로젝트를 만들고 파일 이름을 지정한 뒤에 영상을 불러옵니다. 저는 이때 함께 사용할 효과음이나 이모지 같은 소스들도 미리 폴더에 넣어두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두면 작업할 때 훨씬 정리가 잘 되는 느낌이라 좀 편합니다. 다음은 컷 편집인데요. 처음부터 영상을 재생하면서 하나하나 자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오디오 파형을 보면서 단축키 Q와 W로 빠르게 잘라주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물론 무음 구간을 자동으로 제거하는 기능도 있지만 제가 말하면서 찍는 영상은 실수한 부분을 다시 같은 문단에서 이어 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자연스럽게 말한 구간만 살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파형이 있는 부분만 빠르게 훑어보면서 첫 문장이 시작되는 것을 확인을 하고 같은 문장으로 시작되는 부분 중에 마지막으로 자연스럽게 말한 구간을 기준으로 그 앞부분을 다 잘라내는 게 훨씬 빠르더라고요. 이렇게 컷 편집을 완료하면 다음은 자막을 달아주는데요. 저는 프리미어 자동 자막 기능을 사용합니다. 텍스트에 캡션, 대본으로 캡션 만들기를 누르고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한 다음 받아쓰기 및 캡션 만들기를 클릭해서 자동 자막을 생성합니다. 길이가 긴 영상일수록 일일이 맞춤법 검사를 하는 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텍스트 파일로 내보낸 후에 블로그에 복붙하고 한꺼번에 맞춤법을 돌리기도 합니다. 이 텍스트 파일을 다시 프리미어로 넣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아직 이런 기능은 없어서 맞춤법 검사를 하면서 틀린 부분을 직접 확인하고 프리미어에서 하나씩 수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맞춤법을 다 고쳤다면 자주 사용하는 자막 스타일로 한 번에 변경을 해주고 기본 자막을 완성합니다. 다음으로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포인트 자막을 넣어줄 건데요. 저는 미리 만들어져 있는 템플릿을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보통 한 영상에서 사용하는 포인트 자막을 몇 개 정해둔 뒤에 이것만 사용을 하는데요. 너무 여러 가지를 쓰면 오히려 산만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한 3, 4개 정도만 골라서 쓰는 편입니다. 영상을 쭉 보면서 포인트 자막을 넣을 구간은 기본 자막을 꺼주거나 삭제를 해주고 템플릿을 올린 뒤에 자막 내용을 변경해줍니다. 그리고 자막과 어울리는 효과음도 같이 넣어주는데요. 이렇게 흔들흔들거리는 글자 효과도 미리 받아둔 프리셋을 이용해서 바로 적용을 하는 편입니다. 이런 프리셋은 검색만 해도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마음에 드는 걸 몇 개 저장해두면 편집 속도가 훨씬 빨라질 겁니다. 이렇게 포인트 자막과 효과음을 넣어주면서 필요한 경우에는 전환 효과도 함께 추가해주는데요.
저는 화려한 전환은 잘 쓰진 않고 대신 주제가 바뀔 때나 단락이 끝날 때는 넘어가는 느낌만 주는 효과음만 넣어주는 편입니다. 다음은 색보정인데요. 사실 이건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요. 처음에는 컷 편집 전에 했는데 제가 색보정을 자주 하는 편이 아니라서 자꾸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거의 모든 작업을 마친 후에 V1 트랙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서 트랙 하나를 추가하고 조정 레이어를 얹어서 전체 색을 한 번에 조정합니다. 제 영상은 보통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대부분이라서 피부톤 보정만 좀 환하게 바꿔주고요. 이런 피부톤 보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편집하는 여자 채널에 관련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 보정까지 끝나면 마지막으로 음량을 정리해줍니다. 먼저 제 목소리가 들어있는 오디오 트랙을 대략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6데시벨 근처로 통일을 해주고 너무 튀거나 소리가 작은 부분은 오디오 gain으로 균일하게 맞춰줍니다. 그 다음엔 BGM인데요. 사실 저는 브이로그가 아니면 BGM을 많이 넣는 편은 아니에요. 음악을 찾는 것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이런 정보성 영상은 오히려 집중을 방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대부분 넣지 않습니다. 만약에 넣는다면 마이너스 25에서 마이너스 30데시벨 정도로 아주 은은하게 깔아두는 편이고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 부분에서는 조금 더 소리를 줄여서 목소리가 더 선명하게 들리도록 조절합니다. 그런데 내가 목소리나 BGM을 어느 정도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한다면 정말 간단하게 기본 사운드에서 자동일치 기능을 누르면 업계 표준 음량으로 맞춰주는데요. 대화나 음악, 효과음까지 모두 손쉽게 조절할 수가 있어서 초보자들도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편집이 끝났다면 이제 내보내기를 해주면 되는데요. 내보내기 전에 타임라인을 한 번 더 훑어보면서 오타나 자막 간격, 효과음 누락 같은 작은 부분을 체크해주고요. 내보내기를 클릭해서 파일 이름을 적어주고 저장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사전 설정은 Adaptive High Bitrate H264 포맷으로 지정을 하고 내보내기를 클릭해서 렌더링을 진행하면 끝입니다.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포맷 아랫부분에 일부 옵션이 비활성화되어 있으면 영상을 뽑았는데 자막이 안 보이거나 소리가 안 들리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내보내기 전에 이 부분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편집을 할 때 어떤 순서로 작업을 하는지 직접 보여드렸는데요. 영상 편집은 기능을 많이 아는 것보다 정해진 순서대로 작업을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완성까지 가기 쉽습니다. 저도 처음에 영상 편집을 시작할 때 아, 이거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 하나하나 편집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들지? 라는 고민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했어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악순환을 겪지 않고 본인의 영상을 꾸준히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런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는 편집 방법들, 시간을 아끼는 루틴 이런 것들 많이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요. 영상을 완성하는 편집 루틴 배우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